그려볼게요. 졸라맨이 나와요. 자, 이렇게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있는데 자, 얘가 이쪽으로 이동을 해요. V라는 속도로 이동을 해요. V라는 속도. 뭐 한 V는 한 이라고 할게요. 이. 뭐 이 미터 per sec. 이 미터 per sec라는 말은 일 초에 이 미터 간다는 거예요. 일 초에 이 미터를 이동할 수 있는 속도, 그런 의미예요. 자, 이동을 해요. 그러면은 자, 일 초 뒤에 얘가 여기 와 있어요. 그럼 여기 거리는 얼-, 이동 거리는 얼마 될까요? 이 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또 똑같은 V라는 속도로 갔어요. 일 초 동안 또 갔어요. 그럼 얘는 또 여기서부터 보면은 이 미터 이동했죠. 그쵸? 그럼 총 사 미터, 이 초 동안 이동을 해-, 하고 속도는 이 미터 per sec라는, 이 미터 per sec라는 속도로 갔어요. 그랬더니 총 사 미터로 이동했죠. 그죠? 두 개 곱하면 되는 거예요. 이동하는 거는 속도에다가 얼마, 얼마, 이 정도의 속도를 얼마 정도의 시간으로 이동했냐 했을 때 이동 거리는 속도랑 시간을 곱하면 돼요. 자, 일단 요게 그러면은 얘를, 어, 그 문자로 좀 써볼게요. V, 속도를 V라고 그러고 곱하기 시간은 T, 브이티 이렇게 쓸 수 있어요. V 곱하기 T. 자, 얘, 여기가 얘가 위치했던 게 시작점이 이쪽이라고 하면은 시작점이 여기였어요. 만약에 여기여서, 어, 시작점을 영이라고 보고, 자, 여기가 이만큼 이동한 게 원래 여기 서 있던 게 여기 십, 십이라는 지점이라고 볼게요. 얘가 십이라는, 여기가 영, 십이라는 지점을 이동했어요. 그러면 일 초 뒤에는 이 미터 이동했으니까 얘는 결과적으로는 여기는 십이 미터인, 십이라는 곳에 있겠죠? 이쪽은 십사라는 곳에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보면은 십. 자, 피 제로라고 할게요. 처음 이동하기 전에 서 있던 자리를 피 제로라고 하고, 이거는 아니죠. 요 십사. 죄송해요. 십사는 얘가 이 초 동안 지나서 이, 이동한 위치 값이죠. 그죠? P는 이걸 P라고 할게요. P 최종적인 위치는 자 어떻게 해요? P 여기가 P고 여기가 처음 위치, 처음에 서 있던 위치 피 제로라고 하고 피 제로에다가 더하기 속도 곱하기 T가 되는 거예요. 자, 처음에 피 제로는 십이었어요. 십, 십 더하기, 이거 써야 되겠다. 자, 피 제로는 처음에 십이라는 위치에 있었어요. 십에다가 더하기 V가 지금 이였죠? 이에다가 곱하기 시간은 이 초 지났잖아요. 이 초 하니까 얘는 사가 되니까 십사가 돼요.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말로 표현하면은 나의 최종적인 위치는, 나의 어떠한 속도에 의해서 움직인 놈은 위치는 처음 움직이기 전에 있던 그 처음 위치에다가 더하기 내가 간 속도에다가 얼마만큼의 시간에 이동을 했냐 라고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여기서의 이 시간은 여러분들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공평하게 주어져요. 시간은. 그죠? 여러분들 다 시간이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이 요, 요 나중에 요 최종적인 위치를 결정짓는 놈은, 결정짓는데 영향을 주는 놈은 요 t가 아니라 요 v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그죠? 속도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딱 보셔야 될 거는, 자, 최종적인 위치는 피 제로 더하기 v 곱하기 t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 그래서 이거를 이동 공식이라고 합니다. 이동 공식. P는 피 제로 더하기 vt. 자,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동하는 요 거리는 영향을 주는 놈은 V라 그랬어요. 그래서 V도, V는 속도잖아요. 자, 속도에 또 영향을 주는 놈이 있어요. 속도의 변화를, 변화에 영향을 주는 놈이 있는데 그거를 가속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력 들어보셨죠? 중력도 뭔가 중력 가속도가 있어요. 속도를 얘는 위치를 어떻게 보면 이동시키죠? 가속도는 속도를 뭔가 변화시켜주는 놈인 거예요. 그래서 자, V는 저거랑 똑같아요. 이동 공식이랑 브이 제로 더하기 대신 V가 아니라 A라고 해요. 이거 가속도라고 합니다. 가속도 곱하기 T. 형태는 똑같죠? 저 이동 공식이랑.
요 가속도 공식이에요. 자, 두 번째로는 가속도 공식인데 요거는 그냥 보기만 하세요. 우린 일 번만 지금은 쓸 거예요. 자, 브이 제로 더하기 가속도 t. 자, 그럼 여기 V에서도 보면은 가속도에 의해서 뭔가 바뀌는 속도가 결정이 돼요. 가, 속도의 변화에 영향을 주는 놈은 가속도인 거예요. 음. 자, 세 번째로는 자, 힘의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적용은 안 할 건데, 자, 힘을 F라고 하는데 F는 질량 곱하기, 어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빠르게 다시 적을게요. 여기 깔끔하게 적고 싶어가지고. 자, 이동 공식이 있는데, 자, P는 P 제로 더하기 V 곱하기 T. 자, 두 번째로 가속도 공식이 있어요. 자, V는 브이 제로 더하기 가속도 곱하기 T. 자, 세 번째로는 힘의 공식. 자, 여기서 F는 M A. M은 질량, A는 가속도죠. 여기서 A는 가속도라고 그래요. 여기서 F는 힘이고 M은 질량, A는 가속도. 네, 이런 거 얘는 V는 속도. 자, 이렇게 되는데 저희는 이것만 일단 볼 거예요. 요거는 요걸 어떻게 연결이 돼, 관련이 있어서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딱 쓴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니지. 자, 이동 공식의 요 P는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게 얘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결정이 영향이 받아요. 속도에 의해서. 요 V라는 애는 요 가속도라는 놈한테 요 가속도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또 변화가 돼요. 자, 힘은 이렇게 썼으니까 만약에 질량이 일이라고 했으면은, 만약에 M이 일이라 하면은 F는 그냥 A가 돼버리죠. 그죠? 이게 일이면 일 곱하기 A는 A니까.
요게 M이 일이면, M이 일이면은 F는 A. 곧 힘은 가속도다, 이런 식인 거예요. 힘은 가속도. 이런 뜻이죠. 그래서 자, 누군가 제가 옆에서 저를 이렇게 탁 밀어요. 저를 밀었다는 거는 저한테 힘을 줬다는 거예요. 그죠? 누군가 나한테 힘을 줘서 이렇게 밀어요. 그러면은 이 식에 의해 보면은 F는 A니까 힘은 곧 가속도잖아요. 가속도를 나한테 줬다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밀었다는 거는 가속도가 나한테 주어졌어. 그러면은 자, 속도의 변화에 영향을 주는 놈은 가속도라고 그랬어요. 뭔가 가속도를 줬, 줬으니까 저의 어떠한 속력이 주어지는 거예요. 가속도에 의해서 변, 속도의 변화가 생겨요. 제 몸이. 근데 또 보니까 속도가 위치를 변화시키네요. 그죠? 그럼 저는 이 속도에 의해서 저를 밀려나가게 돼요. 그럼 제가 여기서 이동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힘을 주면은 나에게 가속도가 주어지고 가속도에 의해서 속도의 변화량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그러면 이 속도의 변화, 저 속도 때문에 제가 최종적인 위치가 조금 변하게 되는 거죠. 이런 관련이 있는 식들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요거는 그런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 드린 거고, 요거만 일단 볼 거예요. 위에 거. 요 식을 이용해서 그 translate라고 돼 있는 그 함수 있죠? 그걸 한번 바꿔볼 거예요. 요 식으로 바꿔보도록 할 거예요. 어려, 어, 어려우세요? 요거 뒤에는 몰라도 요건 아까 그 사람 이렇게 설명해 드렸잖아요. 사람이, 사람이 다시 그려드려야 되나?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이동하고 속도가 얘는 이 미터 per sec라는 속도로 갔다고 치면은 이게 요만큼 가는데 일 초, 일 초 걸렸으면은 총 이 초 뒤에는 사 미터를 이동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 미터, 그래서 이 초 뒤에는 V 곱하기 T 해서 이 곱하기 이에서 사 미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위치가 만약에 십, 처음 위치의 포지션이 어떠한 십이라는 값이었으면은 여기는 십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처음에 위치가 십이었다. 더하기 속도가 이고 곱하기 이니까 얘는 십사가 되겠죠. 이렇게. 자, 이런 게 됩니다. 이렇게.
십 분 쉬고 이거 할게요. 변환하는, 변환하는 거.
네.
<laughs> 너무 못 바꿔야지, 못 바꿔야지. 잠깐만요.